안녕하십니까. 노가다 TV 김목수입니다. 오늘은 그저께 공구리 신 거 하루 양생 굳히고 양생시키고 다라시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양생이 잘 됐습니다. 다운턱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잘 됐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아우, 잘 나왔습니다. 아주. 오늘 날씨가 춘분감입니다. 얼음이 얼었습니다. 이거 얼음. 얼음 얼었습니다. 얼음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잘 됐습니다. 양생 잘 됐고, 노가다 TV 김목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